아, 지금 차가 여기 들어와서 시동을 끄고. 자, 지금 공기압이 낮습니다가 떴죠? 그래서 지금 코스트코 타이어 센터였습니다. 네. 코스트코 타이어 센터에 와서 이게 공기압이 낮습니다 해서 지금 공기를 넣는데요. 공기를 넣는데도 아직 저게 뜨네요. 어떻게 되는 거지? 그래서 공기압이 어딨나? 아, 여기 있네. 이 공기압이 떴는데 지금 아직 센서가 이거 인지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저기 뜬 게 이제 근데 센서가 지금 35 psi 맞춰서 양쪽을 다 넣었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조금 지나서 보면 저게 사라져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TPMS? TPMS인가? 네, 이름이 TPMS인가 있는데 타이어 공기압 자동 센서인데 겨울철에 공기가 온도가 낮으니까 부피가 줄죠. 그래서 공기압이 낮게 잡히는데 그럴 경우에 이제 코스트코나 주유소에 가서 공기압을 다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운행을 하고 한번 다시 켜보겠습니다. 아직도 공기압이 낮다고 나오네요. <laughs> 이 공기를 넣었는데 왜 이래? 한 40까지 넣어야 되나 보다. 자, 일단 더 운행해보고 공기압이 어디 잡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안 돼서 공기를 더 넣습니다. 40 psi 맞춰달라고 했는데 아직도 낮다고 나오죠. 이게 좀 달려야 이게 인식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은 실내에서만 좀 달린 거 가지고는 아직 인식을 못 하는 것 같아요. 일단 좀 달려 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조금 달렸더니 공기압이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laughs> 원래 한 35 해도 괜찮은데 그냥 40 넣어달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TPMS 들어오면 코스트코나 타이어샵 혹은 주유소에서 이렇게 공기를 직접 주입하면 되겠습니다. 코스트코 편리하네요. 자, 이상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